이번 영상에서는 이재명 정부에서 추진하는 노인 혜택 5가지를 알기 쉽게 정리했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정부에서 준비한 노인 혜택 5가지 알고 계신가요? 첫째, 기초연금 부부 감액 제도가 단계적으로 사라집니다. 부부가 같이 연금을 받으면 줄던 금액이 점점 없어져 두 분 다 제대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둘째, 임플란트 건강보험 지원이 확대됩니다. 지금은 65세 이상 어르신이 2개까지만 지원받을 수 있는데 앞으로는 무려 4개까지 가능해집니다. 치과 부담이 훨씬 줄어드는 겁니다. 셋째, 일을 하면서 연금을 받으면 깎이던 국민연금 감액 제도도 개선됩니다. 이제는 더 열심히 일해도 손해보는 일이 줄어들게 됩니다. 넷째, 노후에 꼭 필요한 돌봄과 간병 서비스의 개인 부담도 확 줄어듭니다. 혼자 감당하기 힘든 부분을 국가가 나눠 책임지는 방향이죠. 마지막 다섯째, 아직 노인 기준에는 못 미치지만 소득이 끊기는 60세에서 64세 사이를 위한 장년수당이 신설됩니다. 은퇴와 노년 사이의 공백을 메워주는 제도입니다.